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삼백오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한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눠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구원에 대한 아주 복된 권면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이 복된 권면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때 가장 먼저 중요하고 또한 우리가 어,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하는 그 표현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권면입니다. 이 표현은 어떻게 쓰인 거냐면 당시에 그 배가 항구에 정박하는 그 배, 그 배에 해당되는 용어인데 이 배가 목적지인 항구에 이르지 못할 때, 즉 조류에 떠밀려 밀려가서 자신도 모르게 떠내려가는 그러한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지난 주간에 그 태풍이 이렇게 힌남노란 태풍이 밀려왔잖아요. 그래서 어, 티비의 뉴스를 보니까 항구에 그 정박해 있는 배가 떼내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와 배 사이를 묶고 또 항구에 잘 이렇게 정렬해 놓는 것을 이렇게 제가 본 기억이 있는데, 그러한 것처럼 그 조류에 휩쓸려가지 않기 위해서 이 배가 항구에 잘 예, 정박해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러한 모습이 담겨져 있는 용어인 것입니다. 떠내려 흘러가지 않도록, 본문 일 절 말씀 보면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그렇게 떠내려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그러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증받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죠. 이 복음을 많은 사람들이 접하지 않습니까? 관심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이 항구 입구까지, 네, 정박하는 그 자리까지는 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조금 더 들어가면 그 항구에 온전하게 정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러저러한 이유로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항구로부터 떠내려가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항구가 뻔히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떠내려가게 된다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에게 경계의 권면, 하지만 이 경계의 권면은 복된 권면으로서 우리에게 증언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일에 집중하느라 그 구원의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고 떠내려가는 그러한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항구가 곧 구원을 뜻합니다. 구원이 바로 앞에 있음을 알면서도 등한히 여기다가 떠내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등한히 여긴다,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는 표현이 같은 뜻으로서 사용됐습니다. 떠내려가는 것과 등한히 여기는 것이 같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바로 앞에 있다가 등한히 여기는 것만큼 어리석고 슬픈 일은 없습니다. 복음을 아는 사람들, 복음을 접한 사람들이 이처럼 세상에 많을지라도 마음으로는 그 복음이 옳고 참되다는 사실도 인정할지라도 또 언젠가는 이 주의를 이끌어서 복음이 전하는 메시지를 진지하게 듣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입니까? 지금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나중에 좀 더 삶에 지나서 나중에 내가 이 복음을 믿겠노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그게 뜻대로 되겠습니까? 아무리 그러한 지식과 마음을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 복음을 지금 현재 등한시하며 다른 일에 집중하고 빠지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와 같이 항구를 떠나게 되는, 떠밀려 나아가게 되는, 결국 그 항구에 이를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확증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중요한 표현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본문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유념하는 일이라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합니다. 복음을 유념하는 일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고 걱정과 염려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도 주며 옳은 길로 인도해 줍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증언하는 복음입니다. 심지어 기적적인 그 몸의 치유를 줄 수도 있고 무한하신 하나님과 또한 교제할 수 있도록 그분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의 삶, 경건한 삶으로 이끄는 능력이 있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에 반드시 먼저 되는 일이 있어야 한다. 곧 이 일이 먼저 일어나야 된다. 그 밖에 다른 모든 축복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뒤쫓아 오기 위하여서 이러한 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들은 복음에 유념하는 일이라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합니다. 무엇에 유념하나요? 복음, 곧 이 복음은 듣는 일입니다. 이 유념이란 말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유념은 단순히 우리가 기억하다는 표현보다 한 단계 고차원적인 용어입니다. 우리가 유념이란 표현을 잘 일상생활에 사용하지는 않죠. 네. 보통 격식이 있는 자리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네, 이 표현이 쓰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쓰는 표현과 세상에서 쓰는 그 표현의 차이점은 뭐냐? 이 유념이란 것이 어, 단순히 생각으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에. 그런데 세상에서 마음에 새기는 것과 성경에서 지금 마음에 새기는 것은 그 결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은 우리의 영혼과 관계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곧 우리의 영혼에 새겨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 복음의 그 말씀, 진리, 우리가 들은 것들이 귀로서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넘어 영혼에 새겨지기까지 그 복음이 새겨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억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복음을 접하는, 이 서신을 접하는 성도들, 성도들에게 지금 복음에 유념할 것을 강력하게 확증합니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 등한히 하도록 않도록, 등한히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들은 이 복음이란 무엇인가를 다시금 우리가 돌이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 교회들의 편지를 썼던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들이 전하는 메시지를 자신도 또한 똑같이 전하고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만 이것에 유념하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도들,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메신저들의 말씀들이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유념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억하라. 다 똑같은 표현으로서 사용했습니다.
본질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이 복된 권면의 메시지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무엇인가 다른 것을 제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그 삶과 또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삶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느냐에 관한 것을 지금 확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써 영원한 구원의 길을 영광스럽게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를 진노와 심판에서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뿐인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 죄 가운데 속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분을 심지어 욕되게 하는 삶을 살아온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 정죄 아래 놓여 있었던 자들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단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불의한 우리에게는 뿌리는 염소와 황소의 피나 암송아지의 그 재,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구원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그 구원의 능력이 우리 모든 그 구원을 가능하게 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성도들에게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가 지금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지성소로 나아가는 그 모든 과정들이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의 피, 주님의 보혈로서만이 이루어진 것이라. 결국 이 구원의 모든 과정들이 주님의 피로서 이루어진 것이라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 그것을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이것을 거부하거나 등한히 하게 된다면 다시는 우리의 죄를 속하는, 죄를 용서받는 그러한 제사가 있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복음은 우리에게 더욱더 이것으로부터 떠나지 말고 유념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시작하여서 요한계시록 끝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졌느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라. 기억하라. 유념하라. 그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주어지는 메시지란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말, 세상의 뜻을 많이 쫓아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실패도 맛보지 않았습니까?
세상이 심각한 곤경에 처한 모습을 우리는 또한 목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야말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복음에 진정으로 듣고 순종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통해 주신 복된 메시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모여서 그 말씀을 듣는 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러한 철학이나 또한 이상, 그러한 이론, 사상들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확실한 정확 무오한 사실이며 분명한 역사이자 변함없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아멘. 여러분, 통증을 겪어보신 적 있으시죠? 또 아픔을 겪어본 적도 있으시죠? 불행한 일도 겪어봤습니다. 비참한 삶도 우리가 살아봤습니다. 그러한 것들 때문에 우리가 복음에 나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대면하기 위하여 우리는 반드시 이 복음 앞으로 복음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이 이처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이 한 복음의 메시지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마땅히 지금 이 자리 가운데 귀로서가 아니라 마음으로서 영혼으로서 기울여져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그리스도가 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떻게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되었는가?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선포되셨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이 사실에 관하여서 먼저는 사도들이 증언하였다고 본문의 말씀은 증언하죠. 첫 번째 전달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와 다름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교회를 또한 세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모든 시대에 전해질 그 메시지를 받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실들을 증언하여 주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의 이러한 메시지를 입증하시고 친히 증언하시기 위해 그들에게 성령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로써 그들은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고 수많은 이적과 기사가 뒤따르며 주님의 교회가 확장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전한 그 메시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가 세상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일과 그 일의 목적에 관한 것을 그들은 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된 진리만이, 이 복음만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하나님과 화목되어질 수 있는 또한 유일한 길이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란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된 진리에 계속해서 유념하고 또 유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구원을 받았습니다. 네, 그것은 달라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구원으로부터, 이 받은 구원을 유념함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에는 이 구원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두려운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구원에 대해서 이같이 큰 구원이라 말합니다. 그냥 구원이 아닙니다. 앞에 엄청난 형용사가 붙었습니다. 이같이 큰, 말로서는 굉장히 짧지만 이 뜻 안에는 너무나도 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이 그냥 구원이 아니라 이같이 크다라고 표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를 구원을 하신 분, 이 구원을 시작하신 분이 크시기 때문에, 지극히 크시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는 이같이 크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전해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며, 이 복음이, 우리가 받은 복음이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메시지가 사람으로부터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첫 메시지를 보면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삼 절 말씀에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이 납니다. 복음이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위하여서 친히 큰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뿐인 아들께서 그 계획을 실행한 일에 자원하여 순종하셨습니다. 마침내 세상에 그가 임하셨습니다. 진정 그분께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크고 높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죄 많은 사람의 모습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더 나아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당하셨다, 고난을 당하셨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에게 이 큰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처럼 지극히 자신을 낮추셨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본장 이 장 구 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그분은 세상의 창조자셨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치와 고난 가운데 이 땅에 내려오신 것만으로도 큰 일인데 죽음까지 맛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영원한 고통의 형벌, 그것을 의미하는 죽음이었습니다. 우리가 받을 그 영원한 고난, 영원한 고통, 영원한 형벌, 영원한 심판을 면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그와 같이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구속받았고 속량을 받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고 장차 올 세상의 영광을 상속받을 상속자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더욱더 영광스럽게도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또한 우리를 위한 일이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주님. 그분은 장차 다시 오셔서 원수를 멸하시고 자신의 영원한 사랑의 나라를 세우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그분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 그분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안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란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준비된 구원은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증언하는 것처럼 그냥 구원이 아니라 이같이 큰 구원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비난하고 부인한 우리 죄인들을 위해 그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이같이 큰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와 같이 크지 않았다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온 세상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원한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 죽음을 맛보셨기 때문에 은혜는 이처럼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베풀어지는 긍휼입니다. 진노와 형벌을 받아 마땅한 우리가 이처럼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입게 된 것은 오직 그가 은혜와 또한 사랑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유념해야 할 복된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크고 놀라운 구원의 진리, 이를 위하여 그가 말씀하시고 행하셨으며 또 겪으신 모든 일들을 우리 부르심을 받은 성도된 자들이라면 반드시 유념하고 또 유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그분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사랑의 나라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곳은 크고도 영광스러운 곳으로서 오직 주님께 속한 자들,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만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떠내려가지 않도록 그 항구에 우리가 붙들려 있도록 우리는 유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친히 우리를 그 영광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원토록 자신과 함께하게 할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을 꼭 믿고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이 큰 구원의 역사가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졌고 또한 이루어져 가고 있으며 앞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란 그 사실, 세상 끝날까지 그 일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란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그 날이 우리 눈에 보여지지 않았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합니다. 하지만 그 날은 지금도 오고 있으며 반드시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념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축복을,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확증받겠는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주님께서 죽음을 맛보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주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될 것이며 그와 함께 반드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신 것처럼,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 또한 동일하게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까지도 부활하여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란 사실입니다. 그가 우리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와 같은 놀라운 영광의 자리로 나아갈 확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을 우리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복된 진리에 유념하는 그러한 자리에 날마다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고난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이십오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유념할 진리를 증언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끝까지 인내하며 끝까지 믿는 자, 유념하는 자는 마침내 승리할 것이라, 이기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받은 구원의 믿음을 지켜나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유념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힘쓰며 그가 우리에게 도와주시는 그 믿음, 믿음 안에서 날마다 굳건하게 떠내려가지 않도록 그 항구에 우리가 구원의 항구에 매여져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속한 자들임을 믿는다면, 그 영원하신 구원의 계획과 목적에 속하여진 자들이라는 그 사실을 믿는다면, 또 우리 앞에 장차 다가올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이 복된 진리에 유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우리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더 나아가 우리 모든 그 복음 안에서 믿는 모든 형제들에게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이며 영원토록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진리가 또한 추석 명절을 맞이하고 또한 지내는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게 간절히 원하며 우리의 모든 삶과 더불어 우리가 속한 모든 가정들, 공동체들 가운데 이러한 복된 진리가 유념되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통해 그 축복이 날마다 샘솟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하셨네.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아멘.